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요즘 날씨가 봄이 올랑말랑 하다가 드디어 봄이 왔는데요. 요즘 봄맞이로 제가 이것저것 많이 사기도 하고 얼마 전에 또 도쿄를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해주시는 쇼핑 하울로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에 좀 물욕이 터져버려가지고 쫌쫌따리로 이것저것 되게 많이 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어떤 걸 구매했는지 이렇게 한번 탈탈 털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취향 가득하게 예쁘고 귀여운 아이템들 되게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첫 번째로는 메디큐브 에이지알 부스터 프로입니다. 요거 요즘에 진짜 핫한 뷰티 디바이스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고민을 조금 하다가 제 주변 친구들이 다 이거 너무 좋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제가 디바이스에 관심을 가지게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그렇게 많이 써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써본 것들 중에서는 가성비가 제일 괜찮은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이거 쓴 지 지금 한 이틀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막 효과는 드라마틱하다 이런 건 아직 모르겠긴 한데 그래도 얼굴선 자체는 정리가 조금 잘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원래 쓰던 디바이스를 반납하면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메디큐브 제품은 아예 없거든요. 근데 다른 데서 구매한 거 고장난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보내니까 한 오만 원 정도 할인받아서 이십칠만 원에 주고 샀어요. 그래서 은근히 가성비가 있다? 왜냐하면 이게 성능이 다섯 가지가 합쳐진 그런 디바이스인데 얼굴 붓기랑 탄력도 이렇게 잡아줘가지고 얼굴 라인도 정리해주고 스킨케어 성분도 잘 흡수되게 도와주는 그런 기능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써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좀 가성비가 좋은 그런 디바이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요거 살짝 단점은 제가 늘 삼 단계로 해놓고 쓰고 있거든요. 근데 살짝 아파. 이게 좀 자극이 많이 가는 그런 디바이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통증을 잘 못 참는 분들은 쓰기가 살짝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요거는 좀 더 써보고 효과가 어떤지 그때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 포뮬라인 테라핏 앰플입니다. 그 다음에 영양제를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미스터리 님 마켓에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는 처음 먹어봐가지고 한 달용 먼저 먹어보고 그 다음에 좋으면 더 구매를 하려고 세 박스밖에 구매를 안 했어요. 근데 요거는 세 박스밖에 안 산 거를 정말 후회 중이랍니다. 왜냐하면 요거 하나만으로 체력 부스터도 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주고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그 체지방 감소랑 피부 미용에는 그렇게까지 효과를 못 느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먹어본 영양제 중에서 체력 boosting을 제일 잘해줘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영양제를 진짜 이것저것 꾸준히 잘 챙겨 먹기도 하고 새로운 영양제나 이너 뷰티템을 발굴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진짜 찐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알약이 세 개나 들어있어가지고 아 이거 알약 왜 이렇게 많지 했는데 이거를 탁 먹어주면 잠이 바로 깨요. 진짜 이거 먹어준 날에는 밖에 외출을 하고 나서 작업을 하루 종일 해도 전혀 피곤하지 않아. 그래서 이거는 한번 먹어보자마자 효과를 바로 봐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맛이 깔라만시 맛인데 깔라만시보다는 조금 덜 시큼해요. 그냥 딱 적당히 상큼한 정도의 맛이라서 먹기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제 인생 영양제 될 것 같아가지고 요거 다 먹으면 더 쟁여놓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바비브라운 립 앤 치크 프레시 멜론 컬러입니다. 그 다음엔 저의 면세템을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 요거 진짜 예쁘다요. 요거는 제가 면세로 사고 나서 도쿄 여행 갔을 때 맨날 맨날 발랐던 그런 블러셔입니다. 제가 오늘도 바른 치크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lip and cheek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거 말고 샤넬 헬시 핑크 있잖아요. 그거를 구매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품절이야. 그냥 인터넷 면세점에서 싹 품절돼가지고 아 그래도 뭔가 이런 거 구매하고 싶어서 서칭을 하다가 바이브라운에 이 컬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진으로만 봐도 완전 제 거였거든요. 그래서 냉큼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실물이 훨씬 더 예뻐요. 우선 요거는 살짝 촉촉한 느낌의 치크인데 이렇게 손으로 발라서 그냥 피부에 도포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완전 촉촉하기만 한 게 아니라 살짝 쫀득한 느낌이 있는 그런 치크예요. 그래서 피부에 올렸을 때 베이스가 벗겨지지도 않고 되게 자연스러운 속광으로 올라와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피부가 더 예뻐 보이게 해주는 느낌? 약간 이렇게 너무 촉촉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매트하지도 않게 올라와가지고 진짜 피부가 너무 예뻐 보여요. 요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꼭 한번 샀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거 면세로 구매하면 삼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저도 이거 면세로 구매해서 삼만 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완전 반값으로 구매할 수 있어가지고 요즘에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무조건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아쿠아 디 파르마 베르가모토 디 칼라브리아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도쿄 간 김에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원래 구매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파르코 백화점을 가다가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시향을 해봤는데 이 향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거는 이번 봄, 여름 향수로 딱이다 싶어서 바로 데려왔습니다. 저는 이거 그냥 제일 작은 사이즈인 삼십 밀리리터를 구매했고요. 이유는 저기에 향수가 진짜 많아요.
근데 제가 삼십 밀리리터를 구매해도 일 년 동안 못 쓰더라고요. 일 년 동안 쓰면 한 요 정도밖에 안 써가지고 제일 작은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이게 어떤 향이냐면 좀 시원한 향인데 거기에 꽃향이 살짝 첨가가 돼가지고 마냥 시원하지 않는 향? 그런 향입니다. 베르가못 향이 제일 진하게 나고요. 진짜 여성스러운 듯한 느낌인데 시원한 향 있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라서 이거는 지금 같은 봄이랑 그리고 여름까지 부담 없이 뿌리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맡자마자 이거 여름에 진짜 주구장창 뿌리겠다 싶었어요. 이거는 완전 머스크한 느낌보다는 시트러스한 느낌이 강해가지고 머스크한 향 싫어하시는 분들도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리에뜨에서 구매한 베티 자켓입니다. 이거는 리에뜨라는 도매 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구매한 데는 지금 아예 내려갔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말고 제일 배송이 빠른 데로 링크 걸어둘게요. 이거는 트위드 자켓이긴 하지만 완전 트위드스러운 느낌은 적은 자켓이에요. 그래서 좀 더 데일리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전체적인 디자인이 살짝은 동글동글한 느낌을 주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카라도 끝이 살짝 동그랗게 빠졌고 여기 단추도 뭔가 귀여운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컬러감도 되게 따뜻한 느낌의 아이보리 컬러라서 전체적인 느낌이 좀 더 귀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각 잡혀있는 느낌의 자켓이 아니라서 이런 데일리한 느낌의 자켓 찾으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두께감이 그렇게 얇지 않거든요. 이게 봄 아우터 치고는 살짝은 도톰한 정도인데 지금 같은 계절에는 안에 셔츠나 블라우스랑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더워지면 안에 반팔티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입어주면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지금 사두면 그래도 뽕을 좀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아트모스에서 구매한 맨투맨입니다. 여러분, 이 컬러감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건 제가 도쿄에서 뭐 하나라도 건지려고 돌아다니다가 아트모스 매장이 있길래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거기가 신발만 되게 많은 줄 알았는데 옷 종류도 꽤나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게 바로 제 눈에 들어와가지고 너무 예쁜데? 하고 사고 싶었는데 이게 처음에 그냥 봤을 때는 너무 커 보인 거지. 그래서 아 이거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한번 피팅을 해보자 싶어서 바로 피팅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남녀 공용 미디움 사이즈인데도 막 엄청 큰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괜찮다 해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요거는 지금 같은 계절에 입기 딱 좋은 이런 아쿠아 블루 컬러고요. 이게 너무 형광기 돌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쿨하지도 않아가지고 저 같은 보온분들이 입으시기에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되게 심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여기 가까이서 보면 아트모스 로고가 살짝은 더 진하게 박혀있거든요. 근데 이게 자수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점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핏은 되게 방방한 핏인데 이게 시보리가 엄청 세게 잡아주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허물한 느낌이 아니라서 적당히 모양 잡아서 입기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같은 계절에 요거 딱 하나 입어주고 밑에 레이스 치마랑 같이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서칭을 해봤는데 국내에서는 구매를 할 수 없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일본 여행 계획 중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쇼핑하는 날에 아트모스 매장 있으시면 한번 들어가서 찾아보세요. 이거는 들고 있으면 진짜 두루두루 입기 좋으면서 확실하게 포인트가 되는 컬러감이라서 너무 괜찮을 것 같아. 그 다음에 단톤에서 민트 컬러의 스트라이프 반팔을 구매해봤습니다. 여러분 이거 컬러감 진짜 미쳤지 않아요? 컬러 진짜 대박이죠? 이것도 도쿄에서 구매를 한 건데 도쿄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죠? 근데 요거는 진짜 컬러감 보자마자 너무 예쁘잖아 하고 눈 돌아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어요. 우선 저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로 구매했고 이게 아무래도 남성용이라서 그런지 스몰이라도 살짝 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반팔을 너무 딱 달라붙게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 정도의 널널함 너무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게 컬러감도 컬러감인데 원단도 되게 좋더라고요. 일반 면티보다 좀 더 찰랑이고 부드러운 느낌? 땀이 되게 빨리 마를 것 같은 그런 소재예요. 근데 이게 솔직히 그냥 요렇게만 보면 되게 심심할 수도 있는데 요 단톤 로고가 빨간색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랑 같이 어우러지면서 좀 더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 개 딱 걸쳐주면 완전 심플한 룩의 포인트가 돼가지고 요것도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레드 컬러랑 요 컬러 중에서 고민을 했는데 요걸로 구매하길 너무너무 잘했다. 그 다음에 또 일본 여행 갔을 때 구매한 거를 보여드릴 건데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스투시에서 구매한 bucket hat이고요. 저는 스몰에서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요것도 되게 귀엽지 않아요? 제가 이번에 스투시에서 뭔가를 구매하고 싶어가지고 스투시 매장을 갔는데 반팔은 생각보다 예쁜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다 엄청 큰 것밖에 없어가지고 뭘 사지 하고 이렇게 쑥 둘러보다가 요 bucket hat을 발견했어요. 근데 요거 말고도 다른 컬러도 있기는 했는데 그거는 너무 튈 것 같아가지고 모자는 자고로 휘뚜루 마뚜루로 잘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쓰면 완전 등산객처럼 안 보여요. 원래 이런 bucket hat이 잘못 쓰면 너무 추레해 보이고 완전 등산객 모먼트잖아요. 근데 요거는 딱 핏도 되게 예쁘고 이게 깊이감도 꽤나 깊어가지고 그 정도 너무 괜찮았어요. 왜냐면 제가 conehead거든요. 깊이감이 얕은 걸 쓰면 얘가 살짝 올라가서 핏이 안 예뻐. 근데 요거는 깊이감이 꽤나 깊어가지고 제가 썼을 때도 이렇게 푹 눌러 써지는 거 보이죠? 제가 지금 머리 때문에 더 눌러서 쓰지는 못하는데 이게 그냥 썼을 때는 눈썹을 가리거든요. 그래서 생얼에 쓰기에 너무 좋다. 그 다음에 셀린느 트리움프 선글라스 아세테이트입니다. 그 다음엔 요거를 샀는데 요거는 제가 샀다고 얘기는 안 하고 냅다 마지막 날에 써서 올렸거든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요거 선글라스를 구매했습니다. 이번에 선글라스도 기본템으로 하나 구매를 해야겠다 싶어서 벼르고 갔어요. 마르지엘라도 가보고 미우미우도 가보고 여기도 가봤는데 저한테는 셀린느가 쉐입이 제일 잘 맞더라고. 사실 미우미우 선글라스를 사고 싶기는 했는데 그거를 쓰니까 완전 여백 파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안 어울려서 나는 그냥 알 겁나 큰 거를 껴야겠구나 싶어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이게 엄청 저렴한 건 아니라서 고민을 조금 하긴 했지만 이런 선글라스는 일단 구매하면 오래 쓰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구매했어요. 짠! 너무 예쁘죠? 저 원래 이 컬러 말고 블랙 컬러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제가 간 매장들 싹 다 블랙 컬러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할인되는 백화점에는 이것도 없고 화이트 컬러밖에 없어가지고 저는 이번에는 화이트 컬러 별로 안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오모테산도에 있는 매장에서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이건 이렇게 호피무늬로 되어 있고 동글동글한 쉐입으로 빠졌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동그란 느낌이 아니라 살짝 각이 지면서 동그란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제가 얼굴 자체가 살짝 동그란 느낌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 이런 너무 동글동글한 걸 쓰면 얼굴이 너무 동그래 보여서 별로 안 예뻤는데 이거는 적당히 각이 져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트리움프 라인이라서 옆에 보면 이렇게 로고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살짝 단점이 있다면 이게 너무 쪼아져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장시간 착용했을 때 귀가 좀 아프긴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냥 쭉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비행기 안에서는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잠깐 빼고 있었어요. 그 점은 참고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맨투맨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그린버터에서 구매한 이런 귀여운 맨투맨이고요. 제가 봄에 이런 스웨셔츠 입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떤 걸 구매하지 하고 보다가 제가 얼마 전에 팝업 간다고 더현대를 갔었는데 더현대 지하 일 층에 이십구 센티미터 갤러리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걸 발견하고 너무 예쁘잖아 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요거는 화면에서는 되게 밝은 엄청 라이트한 컬러로 보이긴 한데 이게 실제로 보면 좀 더 톤 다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색이 죽어 보이는 톤 다운 컬러는 아니기는 한데 이게 막 엄청 튀는 느낌은 적어가지고 그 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로고는 하늘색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배색 포인트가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등판을 보면 버터라고 써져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이거는 봄에 입기 너무 좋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체적인 핏은 딱 스탠다드한 핏이에요. 팔쪽 시보리가 되게 긴데 짱짱해가지고 애플워치 차니까 여기가 너무 불룩불룩 튀어나온 느낌이라서 그 점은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밑단 시보리는 엄청 조이는 느낌으로 잡아주진 않아가지고 그냥 적당히 이렇게 만지면 되게 귀여워 보이는 핏으로 입을 수 있어서 그 점은 너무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에 유라고에서 또 이런 스웨셔츠를 구매해봤어요. 제가 오늘 스웨셔츠를 좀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기는 한데 그만큼 봄에는 스웨셔츠다. 스웨셔츠 들고 있으면 너무 잘 입는다. 근데 이것도 진짜 들고 있으면 휘뚜루마뚜루로 입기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컬러 자체가 melange 컬러인데 밝은 melange 컬러예요. 그래서 화이트가 되게 많이 섞인 컬러라서 저 같은 라이트 톤들이 입었을 때 얼굴색이 전혀 죽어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도 여기를 보면 로고는 빨간 색깔 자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살짝의 포인트를 줘가지고 이 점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두께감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딱 봄에 입기 좋은 살짝은 얇은 두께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너로 입기에 너무 좋고 조금 더 더워지면 단독으로 입어주기 딱 좋은 그런 두께감입니다. 딱 적당히 방방해서 엄청 부해 보이지 않고 얘는 또 시보리가 엄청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동네 마실 나갈 때 입기에 너무 괜찮고 아니면 완전 캐주얼하게 입고 싶을 때 입기에도 너무 괜찮아요. 요거랑 블루종이랑 딱 같이 입어주면 완전 예뻐. 요거는 센티멍에서 구매한 헤어핀 세트입니다. 이번에는 이런 헤어핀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세 개 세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다 달라요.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완전 네모난 각 잡힌 클립 같은 모양이고 나머지 두 개는 네모나지 않은 살짝 뾰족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잘 쓰고 있고 이것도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주로 머리 이렇게 깻잎 머리 할 때 쓰려고 구매를 했어요. 왜냐하면 요즘에 또 갑자기 이런 깻잎 머리에 빠졌거든요. 이런 스타일링 할 때 이 핀을 꼽아주니까 머리를 풀었을 때도 되게 포인트가 되고 머리를 묶고 꼽았을 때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거 되게 잘 쓰고 있고 제 친구도 제가 이거 쓴 거 보고 어디 거냐고 해가지고 바로 손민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좀 더 러블리해 보이는 느낌으로 연출해주기 좋아가지고 완전 과하지 않은 헤어핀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게 실버 컬러 말고도 검은 색깔이 도는 실버? 그런 컬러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같은 봄에 착용해주기에는 이런 실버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아이템들을 한번 싹 모아가지고 보여드려봤는데 패션템부터 뷰티템까지 되게 다양하게 구매를 했죠. 사실 이번 컨텐츠를 아예 도쿄 하울로 빼고 싶었는데 제가 생각보다 도쿄에서 구매를 많이 못했어요. 왜냐하면 도쿄가 문을 다 빨리 닫아. 그래서 저는 한 아홉 시, 열 시까지는 다 하겠지 했는데 여덟 시 되니까 칼같이 문을 닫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몰아서 구매하지 했던 것들을 다 못 사고 와가지고 이렇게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애들이랑 같이 모아서 보여드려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